세상이 뒤죽박죽이어도 법칙이 존재한다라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규칙은 없어도 법칙은 있습니다. 바로 확률 법칙입니다. 계산이 아니라 개념으로 이해해 봅시다.
다음에 두 개의 복권 A, B의 한쪽에 한 번만 참가하게 되었다. 복권 A, 백 장의 제비를 뽑는다. 어떤 것을 뽑아도 오십만 원이 당첨된다. 복권 B, 백 장의 제비를 뽑는다. 이 중에서 열 장이 이백오십만 원, 한 장이 영 원, 나머지 팔십구 장이 오십만 원에 당첨되는 복권이다. 당신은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 그것보다 다른 사람들이 어느 쪽을 선택할지 추론해 보시오.
어떤 행동의 손익은 기대 효용에 의해 결정할 수 있습니다. 기대 효용이란 그 행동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이득의 크기와 그 이득이 발생할 확률을 곱한 값입니다. 인간이 합리적이라면 개개인은 기대 효용이 큰 편의 행동을 선택한다 라고 생각됩니다. 기대 효용 가설입니다. 문제의 기대 효용을 계산해 봅시다. 복권 A는 무엇을 뽑든지 오십만 원이니까 일 회 뽑는 기대 효용은 오십만 원. 복권 B는 확률 십분의 일로 이백오십만 원, 확률 백분의 일로 영 원, 확률 백분의 팔십구로 오십만 원이므로 일 회 뽑는 기대 효용은 십분의 일 곱하기 이백오십만 원 더하기 백분의 일 곱하기 영 원 더하기 백분의 팔십구 곱하기 오십만 원은 육십구만 오천 원. 결국 복권 B 쪽이 이득입니다. 이 문제는 기대효용 가설에 대한 반성을 촉구하는 소재로 프랑스의 수학자 모리스 알레가 제시한 것입니다. 이 문제를 많은 사람에게 내서 실험한 결과 대다수의 사람은 복권 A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대효용 가설에 반한 선택인데 영 원이라고 하는 극도의 손해인 가능성을 포함한 선택은 회피한다는 인간의 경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문제를 보았을 때 계산할 것도 없이 직감적으로 단연 복권 B가 좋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복권 A가 선호된다고 하는 알레의 조사 결과를 아무래도 믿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여자 대학의 각 학년 네 개 반을 대상으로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결과는 복권 A를 선택했던 사람이 열네 명, 복권 B를 선택했던 사람은 칠십 명으로 압도적으로 복권 B가 인기였습니다. 그 결과는 기대효용 가설에 합치하고 있습니다. 처음 주어진 정보에 영향을 받는 오류인 계류 heuristics를 피하기 위해 복권 B 한 장이 영 원, 여든아홉 장이 오십만 원, 나머지 열 장이 이백오십만 원 등과 같이 금액을 표시하는 차례를 역순으로 바꿔서 실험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역시 같은 비율로 복권 B가 선호되었습니다. 조사 대상은 리스크 선호가 현저한 학생들에게 치우친 것이 아니고 오히려 리스크를 싫어하는 경향이 있는 보통의 얌전한 여학생들이었습니다. 학생의 국적은 일본과 중국으로 중국인 학생 아홉 명은 전원 복권 B를 선택했습니다. 프랑스나 미국에서의 조사 결과와 동양여자대학의 조사 결과가 어긋나는 것은 왜일까? 구미인의 생각과 동아시아인의 생각의 차이로 동아시아인 쪽이 확률적이라고 하는 것일까? 동양인은 서양인에 비해 사물에 대한 견해가 분석적이 아니고 전체론적이고 개성보다 관계에 주목해 논쟁의 결과보다 중용이나 타협을 존중한다고 여겨집니다. 확률이나 기대치에 대한 생각은 개개의 극단적인 예에 그다지 좌우되지 않는 복잡한 패턴에 타협점을 요구하는 발상이기 때문에 동양형 사고 쪽이 진상을 파악하기 쉬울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알레의 패러독스는 실은 신화에 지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됩니다. 서양인만을 실험 대상으로 한 불완전 데이터가 인간의 마음의 불가이성을 강조하고 싶은 학자들에 의해 과대 선전되어 온 것은 아닌지 의심해 볼 만합니다. 알레가 설정한 것 같은 기대 효용의 비가 약 오 대 칠이라고 하는 큰 차이가 있는 선택에 대해서는 동양인까지 포함한 인간 일반은 대체로 합리적으로 행동한다라고 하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교과서의 심리학 실험 보고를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